안녕하세요. 득템하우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알찬 쇼핑을 위해 최고의 득템 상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추천 순위는 쿠팡 리뷰를 바탕으로 선정했으며 득템하우스만의 신뢰성과 득템 감각을 더해 1위부터 10위까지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1분 내외로 빠르게 구성되어 구매 결정을 신속하게 내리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들은 모두 쿠팡의 판매 데이터와 사용자 평가를 기반으로 신중하게 선정된 득템 상품들입니다. 실용적이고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제품들이니 쇼핑에 참고해보세요. 10개의 추천 상품 중에서 선택이 어려우시다면 7위부터 1위까지의 제품을 비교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상품 가격은 업로드 시점에 따라 변동될 수 있으며 추가 할인 혜택도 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 구매 링크는 댓글에 정리해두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만족하셨다면 다음에도 득템하우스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욱 뛰어난 제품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